자, 311번입니다. 자, 다음을 계산해서 a 플러스 bi를 꼴로 나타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분배 법칙을 하면 4 마이너스 5i 플러스 8i 그리고 마이너스 10i의 제곱인데 얘가 마이너스 1이잖아요. 얘는 이제 10이 됩니다. 자, 요거는 이제 실수화를 해야 되겠죠. 1 마이너스 i를 분자 분모에 곱합니다. 그러면 분모는 자, 허수의 합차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제곱의 차인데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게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얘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을 제곱해서 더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실수 부분 1이니까 제곱해서 1, 허수 부분 1이니까 제곱해서 1. 그러니까 2가 되고, 분자는 분배 법칙에서 마이너스 1 플러스 i 플러스 3i. 자, 요게 마이너스 3i의 제곱되는데 이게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플러스 3이 되죠. 따라서 이 부분은 2분의 2 플러스 4i가 되고 약분하시면 1 플러스 2i가 됩니다. 자, 이제 이 값과 이 값을 정리해 주시면 되죠. 4랑 10이랑 1이랑 <clears throat> 더해서 15가 되고요. 자, 요거 3i, 2i 더하면 5i가 되죠. 따라서 실수 부분 a가 15, 허수 부분 b가 5 더하면 20이 최종적인 답이 되죠.